이요한나입니다. 토마스 머튼의 시간 일기로 읽는 토마스 머튼의 전기 제오 부 은수자의 집에서 평화를 찾다 페이지 사백오 페이지서부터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팔 일 성령 강림 대축일 후 화요일. 은수 생활의 진정한 기쁨은 단순히 고요함, 자연의 아름다움과 평화, 새 소리나 마음의 평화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기쁨은 깨어있는 마음으로 늘 하느님의 목소리에 맞추려는 열린 자세에서 솟아난다. 고요 속에 홀로 머물며 하느님께 순명하고 그분의 목소리를 듣고 그분을 흠숭하면서 자기 부르심에 대한 내적 확신을 갖는 것이다. 이것이 은수자의 존재 이유다. 은수자는 존재 자체로 사람들의 행동의 결실을 맺게 한다. 이웃을 대신해 몸값을 치르고 죄에서 죽고 마음을 깨끗이 하는 것이다. 이것은 단순히 존재의 문제가 아니다. 오히려 기쁨과 이해로 행하는 실천의 문제다. 자기의 선택이 아니라 하느님께 순명하는 필요에 따라 침묵 속에서 이루어지는 수도원 독방에서 행하는 일이다. 하느님의 목소리는 아무 때나 들려오는 것이 아니다. 수도원 독방에서 하는 일 가운데 하나는 목소리를 놓치지 않도록 귀 기울여 듣는 일이다. 우리가 얼마나 귀 기울여 듣는 것을 잘하지 못하고 우리 마음이 얼마나 완고하고 거친가를 알 때 우리는 그 일의 중요성을 깨닫는다. 그리고 그 일을 하기 위한 준비가 제대로 되지 않았음을 알게 된다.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십이 일 참회의 토요일. 새벽 안개가 자욱하다. 계곡 건너 성 안나의 집 너머 숲속 나무들이 보이지 않는다. 담장에 딱새가 앉아 있다. 해독이 불가능한 표의 문자 모양의 이상한 곡선으로 날아오르다. 안개 낀 허공으로 사라진다.
집 양쪽에서 풍금조들이 재잘거린다. 밖에서 매우 조용히 들어오는데도 현관에 들어서기도 전에 현관에서 놀던 도마뱀 두 마리가 황급히 도망친다. 그러나 내가 안에서 밖으로 나올 때는 퉁명스런 소리를 내도 무서워하지 않고 그대로 있다. 내 은수 생활의 극단적인 두 면을 보여주는 것 같다. 위로와 메마름, 이해와 모호함, 숙명과 이의 제기, 자유와 구속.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어제 예수 성심 대축일 날씨는 맑고 서늘했다. 이른 아침은 유월이 아니라 마치 구월 같았다. 이십삼 년 전 수련자였을 때 부수련장이던 로렌스 신부님이 잠시 동안 머물기 위해 조지아 수도원에 오셨다. 무척 뚱뚱해져서 잘 알아보지 못했다. 그 당시는 매우 야윈 분이었다. 예수 성심 대축일은 은총의 날이자 진지한 날이다. 이십삼 년 전에는 이런 개념이 익숙하지 않아 불편했다. 이제 그 진정한 의미를 안다. 외적 의미와는 다르다. 이것은 중심이다. 모든 그리스도교 신비의 중심이다. 한 가지 더 언급하면 나는 동양 종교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본질적 차이를 모호하게 감출 수는 없다. 이것은 모든 실재의 중심에서 은총과 생명의 근원인 그리스도와 개인적 일치를 이루는 것이다. 공허 속에서 불확실성과 절대적 자유를 찾을 수 있다면 하느님은 사랑이시다라는 사실을 하느님은 공허이시다라고 말하는 게 더 분명할지도 모른다. 자유로운 공허는 충만함이 된다. 영이 무한대와 같아지는 것처럼.
재미있지만 어느 것도 하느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개인, 개인 관계의 신비를 어루만지지는 못한다. 나에 대한 하느님의 개별적 사랑이다. 다시 말해 나 또한 공허다. 그리고 자유가 있다. 그렇더라도 그 자유가 하느님을 향해 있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 일전에 세례자 성 요한 축일 미사를 드리고 났을 때 문득 안드레아의 여동생 앤 윈저가 생각났다. 부르크의 조용한 사제관에 살던 안드레아를 자주 방문했을 당시 앤은 열두 살이나 열세 살쯤 되었다. 그녀는 사제관에서 가장 조용한 존재였다. 비밀을 간직한 어두운 아이였다. 아무도 열세 살 아이와 사랑에 빠지지는 않을 것이므로 나는 그녀를 생각하지 않고 지냈다. 그럼에도 그날 이후 그녀를 잊은 적이 없었다는 뜻밖의 사실을 깨달았다. 만일 내가 인생길에서 한번 돌아섰더라면 내 인생은 앤과 결혼하는 것으로 귀착되었을지도 모른다. 실제로 나는 그녀가 진실하고 조용한 여성의 상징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그런 여성을 세상에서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 내가 매춘부를 쫓아다니거나 여자친구를 매춘부로 삼던 시절은 내 삶에 아무런 의미도 주지 못했다. 그렇다. 그것은 참으로 강한 영향을 주었고 어리석은 일이었다. 게다가 함께 자는 것이 참 부끄러웠던 적이 많다. 반면 내가 수도원에 들어올 당시에는 지니 버턴과 사랑에 빠질 수 있었지만 결혼하지 않았다. 그녀는 내가 열정이 아닌 동료로서 사랑한 사람으로 남아있다. 천구백육십오 년 칠월 오일. 죽음에 더 가까이 가게 될 때쯤이면 나의 고독은 어느 경지에 이를까? 아니, 그렇지 않을 것이다. 가장 내밀하고 고유한 나 자신의 것은 공유되거나 묘사될 가능성이 없다.
사람들이 내 체험을 분석하거나 공유할 수 있기를 기대하지 않는다. 그것은 이해되거나 기쁨을 함께 향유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은수 생활은 진지해야 하고 죽음처럼 다른 사람과 공유할 수 없다. 그렇다면 은수 생활은 너무 엄격하고 절대적인 이상인가? 고독과 죽음은 함께 간다. 물론 고독은 죽음이 아닌 삶이다. 죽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충만함을 추구한다. 그러나 정직하게 죽음을 대면하면서 죽음에 대해 염려하지 않고 믿음과 하느님에 대한 신뢰로 죽음을 받아들일 때 그 충만함이 실현된다. 고독은 사회적 정당화를 통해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거나 이해되는 성취에 의존해 얻어지는 것도 아니다. 비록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지만 불행하게도 고독에서조차 정서적으로 받아들여져 인정된 것에 너무 많이 의존하고 있다. 이제 내 삶에서 고독의 삶을 증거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나 여기에는 위험이 따른다. 나의 방어적 성향, 약함, 위선을 보기 때문이다. 고독에서 진실하지 못한 모습과 대면하는 것은 죽음을 대면하는 것처럼 끔찍한 것으로 세상의 어떤 것에서도 희망을 찾을 수 없고 오직 하느님 안에만 희망을 둔다. 온전히 보이지 않는 것에. 이를 위해 나는 진실하다고 사람들에게 호소할 필요는 없다. 그들이 나에 대해 얼마나 알겠는가. 분명 내가 죽은 뒤에 나를 파멸로 이끌 증거가 충분히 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가 파멸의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게 사는 것이다. 다른 사람 눈에 진실한 사람으로 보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진실하지 못함을 받아들이고 모든 정당화는 하느님께 맡겨드리는 것이다. 다른 모든 것은 오로지 분노, 격정, 고뇌, 판단이다.
가장 큰 위로는 시편에서 찾게 된다. 시편은 하느님의 눈길 아래 죽음을 있는 그대로 만나게 하고 어떻게 대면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준다. 시편은 또한 죽음을 보지 않고도 받아들인 사람들과 만나 일치를 이루게 한다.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시편 이십일 편으로 기도하셨다. 천구백육십오 년 칠월 십구일 회원들의 모임이 끝난 후 수도원장 신부님에게 갔을 때 신부님은 성 베르나르도 축일인 팔월 이십일에 수련소에 변화가 있을 거라고 했다. 내가 수련장에서 물러나 은수자의 집에 머물도록 허락한다는 말씀이었다. 일주일에 한 번 일요일 수련소 강의만 하면 된다고 했다. 볼드윈 신부님이 새 수련장이 될, 될 것이다. 티모테오 신부님은 곧 로마에 간다고 한다. 유쾌하고 놀라운 소식이다. 정말 기쁘고 감동적이며 감사롭다. 두려워하고 걱정하며 조소를 머금은 것이 부끄러웠다. 정말 놀라운 일이며 수도원장이 정치가가 아님을 보여주었다. 이는 수도원에서 매우 특별하고 예외적인 경우이며 이 년 전만 해도 불가능한 일이었다. 그분은 단순히 당신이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것으로 판단하지 않으신다는 것이 드러났다. 그분은 진정으로 하느님이 수도원이나 교회를 위해 무엇을 하길 바라시는지 깊이 헤아리며 응답하려 한다. 그분은 시토회 생활에서 은수 생활을 택하는 것에 강한 반감이 있으면서도 당신 생각을 접고 내게 은수 생활을 허락한 것이다. 이 말씀 이후 그분과 공동 집전으로 드린 미사는 감동적이었으며 나를 겸손하게 하고 위로를 주는 체험이었다. 이제 더 이상 어리석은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 나의 유치함을 보도록 빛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오후에 은수자의 집 뒤 조용한 빈터에 머물렀다. 사막 교부들의 금언 집에서 몇 가지 말씀을 읽고 묵상했다.
일어나게 되는 변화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한다. 나의 전환점이다. 내 생에 하느님께서 주시는 가장 큰 은총이다. 많은 기도에 대한 응답이다. 전혀 희망이 없어 보일 때도 모든 것이 이 방향을 향해 이끌려 왔음을 알 수 있다. 내가 줄곧 걸어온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머물 수 있었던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가. 이 길을 벗어나려 애쓰기도 했지만 하느님은 은총으로 그 길에 충실하도록 이끌어 주셨다. 어쩌면 내가 다른 길을 가려 하지 않았다면 지금 이 은수자의 집에 머물지 못했으리라. 이런 일이 공식처럼 모든 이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다. 나는 영원히 시편을 읽기로 작정하고 오늘 저녁부터 시작했다. 성무일도 시간에 주어진 분량의 시편을 읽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죽을 때까지 언제나 시편을 읽으려 한다. 이는 내 과거와의 연속성과 선배 은수자들과의 연속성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일이다. 라틴어로 된 시편이 적절하리라. 그렇게 할 때 나는 주님과 라틴교회 성인들과 깊은 일치를 이루게 된다. 내가 따르는 전통의 성인들과 일치하는 것은 그리스나 시리아 전통과도 일치를 이루는 것이다. 교부들을 통해 그들과 만날 수 있기 때문이다. 네, 오늘은 페이지 사백십 페이지 은수자의 집에서 평화를 찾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